보험은 언제 들어갈까요? 바로 지금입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은 경프로입니다. 보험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점 비싸지거든요. 그래서 보험 가입은 지금이 가장 저렴하고 가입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어, 오늘은 이십, 삼십 대 분들께서 꼭 가입을 하셔야 하는 지금 가입 안 하면 후회할 보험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는 바로 실손의료비 보험이에요. 병원비를 돌려받는 보험이라고도 하죠. 감기, 염좌, 피부과, 입원, 수술 여러 가지 병원에서 실제 지출한 금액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공제하고 돌려받는 아주 기본적인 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전부 다 갱신형으로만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험료가 갱신 주기에 따라서 상승할 수가 있어요. 또 비급여 항목에 대한 제한이 점점 생기고 있습니다. 세대를 거듭해 오면서 점점 개정이 되면서 조건은 안 좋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가입을 해두시는 게 가입자에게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삼 대 질환에 대한 진단비 보험인데요. 암, 뇌혈관, 심혈관 이 세 가지 질병은 치료비도 크고 생활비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질병이에요. 특히 암 진단비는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는 기본적으로 구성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초기라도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를 진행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삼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는 진단비를 기본적으로 구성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제 국가에서 이제 산정특례라고 해서 의료비의 구십오 퍼센트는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있는데 그 부분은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급여에 관한 부분이고 비급여 치료가 요즘에 상당히 많이 출시가 되어 있죠. 그런 부분들을 제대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진단비나 이제 치료비 보험을 개인적으로 준비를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암보험 가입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암은 유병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젊을 때 미리미리 가입을 안 하면 가입이 불가능해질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정기보험이에요. 정기보험은 정해진 기간 동안만 보상을 받는다는 상품인데 정기보험은 왜 준비를 하느냐? 바로 사망에 대한 보장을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쉽게 말해 내가 없을 때 우리 가족을 지켜주는 보험이죠. 어, 이십, 삼십 대는 부모님을 부양하거나 또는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낳고 가족이 생기기도 하죠. 특히 정기보험은 나이가 젊을수록 보험료가 말도 안 되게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 대 남성이 사망보장을 일억 원을 구성해서 가입을 한다고 하면 월 보험료가 몇천 원 수준으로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미리 가입을 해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사망보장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망에 대한 보장 금액을 많이 가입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소득 수준과 상황에 맞게끔 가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보험은 막연한 두려움보다 정확한 정보가 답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실비, 진단비, 정기보험은 이십, 삼십 대가 부담 없이 가볍게 가입하되 꼭 챙겨야 할 기본 중에 기본 보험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설명란에 첨부된 오픈 채팅 이용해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상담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